안녕하세요. 하노티비의 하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게스트를 모셨어요. 우천사라는 사람이에요. 우천사. 제 가족이에요. 제 할머니 우천사. <laughs> 아! 웃지마, 웃지마, 거기 있는 거. 웃지마. 이 사람은 N, 별명이 마귀예요. 그리고 아주 마귀같이 생겼어요. 삐 마귀예요. 삐 마귀.
이런 마귀도 있냐?
여기에서 지금 이거 마귀 얼굴 보이시죠? 마귀. 이제 제가 알사탕 먹방을 찍어볼 거예요. 알사탕 거기 뮤지컬 다녀왔어요, 오늘. 마귀는 요거를, 요 초록색을 먹고 저는 이 핑크색 먹어요. 이제 까줄게요, 마귀한테. 어이! 떨어뜨릴 뻔했다. 어이. 마귀는 왜 이렇게 말을 안 해? 난 말을 엄청 많이 하는데 말을 해!
마귀라니까 안 하지, 이놈아.
이제 다 여기요. 음, 무슨 맛을, 어. 음, 잠깐만. 자, 이제 먹었어요. 하, 무슨 맛이에요?
마귀 맛.
<laughs> 마귀 맛? 마귀, 무슨 맛이냐고요? 무, 비슷한 맛을 설명해 주세요. 저는,
사, 사과 맛.
저는 바나나가 달콤한 맛. 바나나가, 아, 무슨, 무슨 맛. 어, 어. 아! 아, 왜? 왜? 아, 가렸어야 된, 가렸어야 돼.
왜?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야 되는데.
왜?
아니, 그런데, 이거.
야, 안경이 안 돼. 안경이 부셔.
<laughs> 안경을 갑자기 이렇게 들고 왔는데 써버리네, 마귀가. 어, 바나나가 달콤한 맛이에요. 이제, 예. 구독, 좋아요, 꾹꾹!